갑상선암은 국내 여성에게서 흔하게 발생하는 암 중 하나로 식습관 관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대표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는 분들 늘 건강하시고 집안에 행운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갑상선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첫째, 해조류입니다. 특히 김, 미역, 다시마의 풍부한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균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둘째, 브라질너트입니다. 셀레늄 성분이 기능을 활성화하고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달걀입니다. 아연과 비타민 D가 풍부해 기능을 뒷받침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넷째, 블루베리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조직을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트입니다. 장 건강을 돕는 유산균이 갑상선 기능과 면역력 유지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갑상선 건강은 균형 잡힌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